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홍현 순장입니다.
박홍규 순장이라고 합니다.
신누리 순장입니다.
저는 김수정 순장입니다.
이건민 예비순장입니다.
저는 김찬미 순장입니다.
저는 이찬희 순장입니다.
저는 박종석 순장입니다.
임현근 순장입니다.
올해 절반을 달려 벌써 유월 셋째 주입니다. 와, 시간 진짜 빠르게 가는 것 같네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것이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하게 흘러갔던 지난 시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친구들과 놀러도 가고 벚꽃 구경도 하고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또 기대도 하셨을 텐데 이제 집 밖에 나오지 못하셔가지고 또 온라인 강의 수강, 과제 제출 같이 반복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괜히 지치고 우울한 마음이 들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그동안 많이 힘드셨을 여러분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을 전합니다. 그동안 이 시기를 잘 버티고 각자의 일을 잘 해내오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대학생분들은 이제 기말고사 기간이시죠? 참 익숙해지지 않을 것 같았던 온라인 수업도 시간이 지나니 익숙해지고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학기도 이제 끝날 날이 멀지가 않았네요.
학생분들 마지막 기말고사까지 힘내시고 좋은 결과물 얻으시길 바래요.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명 한 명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우리 한 명 한 명을 기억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굳세게 하십니다.
만약 열심히 해온 일들에 대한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많은 것들을 능숙히 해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관계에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자책하며 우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요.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극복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공부한 거보다
백 배로 열매 거두기를.
하는 일 전부 잘 될 거야.
시험 공부 화이팅!
찍은 거 다 맞아라!
레포트 술술 써져라.
발표 화이팅!
여러분들 화이팅!
여러분